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김승희입니다. 네, 미스터 망고투어가 홈페이지를 오픈했다고 합니다. 우와, 축하드립니다. 짠짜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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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어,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대박 나시고요. 여러분들 필리핀 여행 가실 때 꼭 망고투어 이용해보세요. 안녕. 후.
안녕하세요. 개그맨 양선일입니다. 미스터 망고 투어 홈페이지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늦진 않았는데 지금 개그 콘서트 방금 방금 무대 내려와가지고 이걸 영상을 찍어서 요 모양 요 꼴인데 좀 이해해 주시고요. 필리핀 여행 가실 때는 미스터 망고 투어 여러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스터 망고 투어 대박!
안녕하세요. 깜찍한 개그우먼 박생입니다. 우리 미스터 망고 투어 홈페이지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망고 오빠가 드디어 일을 냈네요. 여러분, 필리핀 여행할 땐 망고 투어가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여러분, 다 같이 필리핀 여행 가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그맨 송종훈입니다. 아, 미스터 망고 투어. 정말 전 세계 어딜 가든지 미스터 망고 투어와 함께하면 아주 편안하고요. 재밌는 여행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곳에 바로 달려가고 싶습니다. 너무 좋아요, 미스터 망고. 정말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안소미입니다. 네, 미스터 망고 투어 이번에 홈페이지 축하를 드리고요. 홈페이지 오픈 축하드리고요. 필리핀 가실 땐 무조건 미스터 망고 투어!
안녕하세요. 개그맨 권재관입니다. 럭셔리하고 즐거운 필리핀 여행을 꿈꾸십니까? 미스터 망고 투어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스터 망고 투어 여러분을 위해서 홈페이지를 오픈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클릭해 보시고요. 여러분의 여행을 재미있고 깊은 추억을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망고 투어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박소라입니다. 미스터 망고 투어 홈페이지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필리핀 여행 오실 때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미스터 망고 투어 많이 이용해주세요. 축하드려요. 뿌뿌뿌뿌.
안녕하세요. 쌍개그맨 이상호 네,
이상민입니다. 우리 미스터 망고 투어 여행사
홈페이지 오픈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여러분,
네, 필리핀 여행할 때 어디?
바로
미스터 망고 투어.
여러분, 아, 좋은 여행 되시고요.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언제나 함께해요.
같이 가요.
흥이 흥이 난다, 흥이 나, 흥이 난다, 흥이 나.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현정입니다. 미스터 망고 투어가 홈페이지를 개설했다고 하네요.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필리핀 여행 가실 때 많이 이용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홍현호입니다. 이번에 아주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미스터 망고 투어 홈페이지 개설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필리핀 여행 가실 때요, 어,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망고 투어 대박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김혜선입니다. 미스터 망고 투어 홈페이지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필리핀 여행은 걱정 없이 망고 투어로 으쌰 빠샤!
둘, 셋, We are fly 안녕하세요, 시크엔젤입니다.
미스터 망고 투어가 홈페이지를 새로 오픈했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네.
네, 여러분 미스터 망고 투어와 함께 즐거운 필리핀 여행 되세요.
아, 골프 가고 골프 치러 가고 싶다.
저도요.
네.
너무 가고 싶어요.
골프하면 필리핀 망고 투어 클릭 클릭 클릭.
네, 많이 함께 이용해 주시고요. 저희 시크엔젤이 새 앨범 좋은 데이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좋은 데이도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많이 들어주세요.
미스터 망고 화이팅!
화이팅!
Il vento se ne va.